그 다음에 이제 위법하다고 해서 그러면 다 그럼 유죄가 되는가? 그렇지 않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한 행위까지 인정됐다 이것이. 어, 됐다 하더라도 무죄가 되는 경우 있어요. 무죄. 왜? 책임 비난할 수 없을 때. 그러한 행위를 한 자를 이렇게 책임 비난할 수 없을 경우에는 바로 책임이 조각됩니다. 책임. 예, 그래서 이 책임이라는 것은 이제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한 행위를 한 그 행위자, 행위자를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비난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개념이야. 그런 개념. 예, 비난할 수 없다 하면은 이제 아무리 그 위법한 행위를 하더라도 무죄가 되는 거죠. 무죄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책임 비난할 수 있는가 없는가, 어디에 규정되어 있는가 이거지. 책임 비난과 관련된 것. 이것도 이제 형법 총칙에 공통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규정이 되어 있다. 자, 구조부터 있죠. 구조부터. 구조가 바로 형사 미성년자에 관한 규정입니다. 십사 세 미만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래 돼 있어요. 그럼 십삼 세 소년이 말이죠. 사람을 죽였어. 사람을 어, 고의로 쏴 죽였다 이거지. 그럼 십삼 세 미만자의, 십사 세 미만자의 소년이 행한 그 범죄 평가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일단은 살인죄 구성요건은 해당해요. 살인죄의 주체는 아무 제한이 없잖아요. 신무범이 아니잖아. 그 십삼 세자도 주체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살인죄의 객관적 구성요건. 그 다음에 고의로 죽였잖아. 십삼 세 소년 요새 똑똑하지요, 여러분. 그래서 다 고의, 뭐, 추리 소설도 읽고 뭐 다 알아요. 고의로 죽였어. 그럼 살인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해. 그 다음에 살인죄, 법질서 전체적으로 보면 그거 위법합니까? 사람 죽였는데 당연히 위법하지요. 그 다음에 특별한 뭐 위법성 조각 사유도 없어. 정당방위 사항도 아니고 긴급 필요한 사항도 아니고 그야말로 어, 추리 소설 보고 야 나도 사람 하나 죽여보자 하고 죽인 거다 이거지. 예, 그러면 위법성 조각 사유도 없습니다. 그러면 위법하죠. 위법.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이제 그럼 그 십삼 세 소년을 비난할 수 있는가 하고 이제 평가해야 되는데 우리 형법 총칙 구조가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그 벌하지 아니한다는 것은 바로 책임이 조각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책임 비난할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위법성 조각 사유도 형법 총칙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런데 그 해석은 거기서의 벌하지 않는다는 것은 위법성이 조각된다 이 말이고, 구조 형사 미성년자에서 벌하지 아니한다 이 말은 위법까지는 인정되지만 책임이 조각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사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책임이 조각되죠. 그러면 범죄가 성립될 수 없습니다. 범죄가 성립 안 되면은 형벌은 부과할 수 없죠. 범죄가 성립이 돼야 형벌은 부과할 수 있다 이것이. 그래서 어, 설령 그 재판을 받더라도 말이죠. 법관이 형벌은 선고할 수 없습니다. 죄는 무죄야, 무죄. 예, 왜? 형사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자, 그러나 이제 무죄라고, 무죄라고 해서 그런 이런 십삼 세 아주 위험한 소년을 그냥 집으로 돌려보내고 정상적으로 생활하게 할 수 없죠. 그래서 특별 조치는 내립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소년법이라는 법이 있어, 소년법. 그러니까 소년법에 의해서 보호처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별도의 절차를 거쳐가지고, 어, 이거는 이제 가정법에서 하죠. 예, 그래서 그, 어, 소년법에 의한 보호처분은 뭐 이것도 일종의 제재입니다. 소년법에 의한 제재. 그러나 형벌을 부과하는 제재는 아니에요. 우리 그 일반 성인은 십사 세, 사 세 이상자에 대한 어, 형법 적용은 아니고 소년법에 의한 어, 보호처분, 이름이 이제 보호처분이라는 거죠. 뭐, 어, 소년원에 보낸다든가, 뭐, 어, 위탁시설에, 뭐, 보호시설에 보낸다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조치를 취하게 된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 조에도 또 규정이 돼 있어. 십 조에는 일 항이 있고 이 항이 있고 삼 항까지 있습니다. 바로 십 조 일 항은 아까 그 처음에 그 설문 정신병자, 사물 변별 능력 없는 정신병 십 조 일 항. 예, 그게 바로 버, 효과가 벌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바로 이런 심신상실자에 대해서는 그자가 이렇게 사람 죽이더라도 이런 뜻이야. 예, 책임비는, 책임 무능력자이기 때문에 예, 벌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죄야, 무죄. 무죄지만 그러나 이런 사람, 위험한 사람을 또 어, 그대로 정상적인 생활은 하게 할 수 없죠. 그래서 뭐 한다 그랬죠? 어, 형벌을 부과할 수 없지만 아주 그 위험한 사람이다. 치료를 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치료감호법에 의한 치료감호 처분은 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법관이 형벌 부과를 하지 않고 치료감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치료감호 처분을 예, 이렇게 선고하죠. 어, 선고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재범의 위험성 큰 사람에 대해서는 예, 이렇게 보완 처분이라는 제재를 예, 부과한다. 형벌은 부과할 수 없죠. 책임 무능력자겠죠. 예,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십 조 이 항은 이제 사물 변별 능력이 아예 없는 게 아니고 좀 떨어지는 사람, 의사결정 능력 떨어지는 사람. 이걸 이제 심신미약자라 그러죠. 심신미약자라 그러고, 이거는 이제 유죄는 유죄지만 어, 형벌을 감경합니다. 감경. 기수범의 법정형 중에 이제 이렇게 형을 감경하는 거. 예, 이것이 바로 어, 이 항. 그래서 책임이 완전한 무능력자가 아니고 이제 책임 능력이 좀 한정되어 있다고 해서 이론적으로 한정 책임 능력자. 이렇게 이제 붙이고, 그래서 이런 사람이 이제 재판을 받으면은 형벌도 선고되죠. 형이 감경된, 감경, 이거는 임의적 감경입니다, 여러분. 안 해줘도 되고, 옛날에는 반드시 감경하게 돼 있는데, 법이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감경할 건가 안 할 건가는 이제 법관의 재량이야. 예?
예, 그래서 임의적 형감경이죠. 과거에는 필요적 형감경사유인데 지금은 임의적 형감경사유. 그래서 형벌도 선고하고 그 다음에 또 위험하죠. 이런 심신미약자인 경우. 그래서 치료감호법에 의해서 이제 보완처분이, 이때는 이제 두 가지 다 선고할 수 있죠. 두 가지 다. 예, 형벌도 선고할 수 있고, 어, 보, 보충적으로 말이죠. 보충적으로 치료감호도 선고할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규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십 조 사망은 뭐냐 하면은 이런 책임 무능력 상태, 심신상실 상태라든가 심신미약 상태를 본인이 스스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내가 술 먹고 그냥 예, 심신상실 상태에서 사람 죽이자 하면은 예, 책임 조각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 이거는 자기가 자유로 그랬잖아요, 자유로. 그러니까 원인이, 원인이 자유롭게. 그러니까 술 먹을 때는 아주 정신 맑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원인에 있어의 자유로운 행위를 통해서 예, 심신미약 상태나 상실 상태를 야기한 경우는 예, 이런 효과가 없습니다. 예? 예, 벌하지 아니한다, 뭐 형감경 이런 효과가 없게 하는 거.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그냥 살인한 거와 똑같이 취급한다, 이거죠. 예, 하는 규정이 바로 십 조 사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십일 조는 이제 농아자의 행위는 또 벌하지, 책임, 예, 한정 책임 능력자, 형을 감, 감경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아자는 예, 듣지도 못하고 말하, 둘, 둘 다 다 못해야 돼요. 그러니까 두 개 다 못하는 것이 바로 농아자인데, 예, 이거는 이제 앞으로 장래적으로는 입법 폐지가 됩니다. 왜? 지금 우리나라에서 옛날에는 여러분 농아자는 다 집에 가다 놓고 키웠죠. 예, 그러나 지금은 어, 이런 사람에 대한 처우가 이제 교육도 잘 시키고, 어, 그래서 뭐 굳이, 예, 형을 감경할 필요가 있는가? 예, 그 모든 농아자 똑같이 일률적으로 말이죠. 예, 그래서 예, 그러나 하여튼 지금은 조치되어 있습니다. 농아자의 행위는 형을 책임, 한정 책임 능력자로서 이제 형을 감경해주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책임 비난에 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바로 소위 말해서 법률의 착오라는 거예요. 법률의 착오라는 건 뭔가 하면은 자기가 행위하면서 야, 내가 이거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는지 몰랐다 하는 착오하는 거예요. 착오. 그러니까 금지되어 있는지 몰랐다 하는 착오. 그래서 금지 착오라고도 하기도 하고, 예, 법률의 착오라고도 합니다. 법률의 착오. 십육 조에 규정되어 있죠. 그래서 그 법률의 착오를 하면은 이제 책임 비난에 영향을 끼치는데, 단 법조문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은 십육 조 효과, 그 착오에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 벌하지 아니한다. 그때 벌하지 아니한다는 거는 이제 책임 조각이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만 책임이 조각되고, 정당한 이유가 없을 때는 그대로 유죄입니다. 유죄. 예, 유죄가 인정되는 것이 바로 어, 법률의 착오요. 그럼 법률의 착오 법정에서 주장하면은 정당한 이유가 잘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사람 살해해놓고 아, 죽이는 것이 법적으로 금지된지 몰랐습니다. 법률의 착오였습니다 하고 어, 주장해봐야 그 착오는 정당한 이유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책임 비난 그대로 해서 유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착오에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만, 그래서 법률의 착오 주장에서 정당한 이유 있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 법을 모르는 뭐 외국인이라든가 말이죠. 우리나라 사람이지만 저 뭐 저 특허법 뭐 이런 거 우리 전문적인 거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법률에 관해서는 예, 법률의 착오를 주장하면은 예, 정당한 이유가 인정될 수는 있죠. 인정될 수 있지만 우리가 보편적으로 막 이렇게 나쁜 행위들 있잖아. 예, 그런 것은 뭐 살인을 한다든가 상해를 입힌다든가 뭐 이런 거는 예, 그 저 법률의 착오를 주장해봐야 예, 정당한 이유가 인정되기는 힘들다. 이렇게 이제 예, 감을 잡으면은 어, 되겠습니다.